찬양은 첫 번째 영어에 이런 말이 있어요. Substitutionary Confession이라는 말이 있는데 우리 소목사님은 바로 알지만 여러분들 잘 모를 거예요. 대리적 고백이라는 뜻입니다. 이 대리적 고백이라는 이야기를 먼저 먼저 시작하는 이유는 우리 주님께서 육신의 옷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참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셨다. 더 쉽게 하면 마귀로부터 우리를 pay the price, 돈을 지불하고 대가를 지불하고 우리를 사주셨다는 겁니다. 이게 느껴지셔야 돼요. 이게 가슴 깊이 느껴지셔야 은혜의 깊은 바다로 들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찬양을 먼저 합니다. 왜 날 사랑하나, 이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사랑이 구주를 죽게 했네. 왜 날 사랑하나. 겸손히 십자가 지시었네. 왜 날 사랑하나. 왜 날 사랑하나. 왜 날 사랑하나. 왜 주님 갈보리 가야 했나. 왜 날 사랑하나. 그 손과 발 날 위해 찢기셨네. 왜 날 사랑하나. 고난을 당하여 구원했네. 왜 날 사랑하나. 왜 날 사랑하나. 왜 날 사랑하나. 왜 주님 갈보리 가야 했나. 왜 날 사랑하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내 대신 고통을 당하셨네. 왜 날 사랑하나? 죄 용서받을 수 없었는데 왜 날 사랑하나? 왜 날 사랑하나? 왜 날 사랑하나? 왜 주님 갈보리 가야 했나? 왜 날 사랑하나?
아멘. 두 번째 찬양은 우리가 지금 아, 팬데믹을 지나서 코로나 때문에 예배들이 참 큰 교회들은 많이 힘들어졌어요. 삼십 퍼센트 이상의 교인들이 전부 동영상 예배를 보는 것이 이제 버릇이 돼가지고 제단에 나오질 않습니다. 근데 우리가 예배는 제사입니다. 제사이기 때문에 더 그 예배의 그 뜻을, 본뜻을 말하려고 한다면 북소리에 맞춰 납작 엎드려 섬기며 경배하는 제사입니다. 제사를 어떻게 동영상을 보고 이렇게 뭐 바지바람으로 팬티바람으로 앉아서 예배를 드리고 있겠습니까? 운동장의 선수의 입장으로 와서 예배를 드려야 돼요. 운동장의 관중의 입장에서 보는 것이 아니라 선수로 참여하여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그래야 하늘로부터 신령한 은혜와 이 땅에 기름진 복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앞으로 다시 한번 힘을 내야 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정말 전국을 다 다녀보면 잘 사는 나라예요. 너무 하나님의 축복을 많이 받은 나라예요. 그런데 앞으로 우리 정치, 경제, 문화, 모든 종교 영역, 전 영역에서 발전하기를 원한다고 한다면 예배다운 예배, 예배에 성공해야 합니다. 예배에 성공한 모든 거 다 끝이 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힘을 내서 주님 손잡고 일어서세요. 주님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그 순간 한 우리 손을 잡아주신 종교입니다. 다른 종교는, 타 종교는 인간들의 편에서 자기들의 노력과 참선이나 이런 그 노력에 의해서 자기 신을 따라가는 종교라고 한다면 우리 기독교는 정반대의 종교이자 생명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손을 먼저 잡아주신 종교이자 생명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한 번 잡힌 손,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한 번 잡힌 손, 우리가 온몸을 다 주님께 의지하고 갈 때 더 쉽게 갈 수 있지 않습니까? 잡힌 손 질질질질 끌려간 사람이 너무 많아. 한국에 와봤더니 질질질질 마지못해서 예배드리는 사람이 너무 많더라 이겁니다. 우리 영안교회는 영적으로 눈이 밝은 교회가 되어서 꼭 주님의 말씀 따라가는 귀하고 복된 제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을 드립니다. 주님 손잡고 일어서서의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마세요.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실 축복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역경도 이길 수 있잖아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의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시니라. 힘을 내십시오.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오른손을 꼭 붙들고 계십니다. 아멘.
No dudes ante la dificultad, no te quejes del dolor, si en problemas
Está, Dios te ayudará. Agradece, bendiciones llegarán. Aunque sientas que no puedes continuar más, contigo está trabajando el Señor. Si cansado del camino ya no puedes avanzar, cree en Dios, levántate hoy. Esfuérzate, esfuérzate, si el Señor va contigo, vencerá. Dios está a tu lado, siempre te sostendrá. Cree en su poder, no temas, levántate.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고난도 견딜 수 있잖아요. 주여.
아, 이번에는 제가 선교지 가기 전에 기도를 그렇게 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불속이 됐던 물속이 됐던 주님이 가라 하면 가겠습니다. 서라 하면 서겠습니다. 또 다시 오라 하면 오겠습니다. 주님이 침묵하면 저도 침묵하겠습니다. 그렇게 했더니요, 파라과이를 보내주시더라고요. 파라과이가 얼마나 뜨겁냐 하면요, 저희 거기 오십칠 점 오 도까지 올라갑니다. 최고가. 보통 사십 도에서 사십오 도를 왔다 갔다 하는데 거기서 십삼 년 동안 길거리에서 찬양을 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보통 일이 아닙니다. 지금 기적이에요, 기적. 오늘 갈멜산 꼭대기에서 <laughs> 우리 말씀을 주셨지만 그 기적 이상으로 지금도 참 기적을 체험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가슴에다가 자꾸 손을 얹고 찬양하는 이유는 여기 심장이 조금 멎을까 봐 내가 이게 기침이 날까봐 이렇게 꼭 붙들고서 지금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오늘 또 말씀도 그, 어, 갈멜산 불 얘기도 하셨고 물 얘기도 하셨지만은 오늘 그 불 속에라도 들어가서 이 찬양은 김민식 목사님이 전도사 시절에 제가 아, 논산훈련소 이십육 년도에서 같이 있어 군대 생활을 했었는데 거기에서 같이 만나서 그 노래 은혜 받고 지금까지 벌써 몇 년입니까? 벌써 거의 오십 년이 넘어 오십 년이 돼가는 이야기인데 이 찬양을 한번 우리가 이 전도 찬양으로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믿음을 승화시킬 것인가, 이렇게 아, 불 속이라도 물 속이라도 들어가야 될 것이다. 이렇게 찬양을 한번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주십시오.
죄악된 세상을 방황하다가 천국과 지옥도 나는 몰랐네. 고집대로 영죽을 험한 세상이 왜 그리 더러운지 이제야 아네. 불 속에라도 들어가서 물속에라도 들어가서 세상에 널리 전하리 주의 사랑을. 탕자를 살려준 주님 말씀에 죄인의 두 다리 묻어두었네. 아들이여 일어나 내 손을 잡고 남은 몸 모든 영혼 바치라네.
불 속에라도 들어가서, 물 속에라도 들어가서 세상에 널리 전하리 주의 사랑을.
오직 믿음으로 사십시오. 오직 은혜 가운데 사십시오. 오직 하나님의 영광 위하여 살아드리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불 속에라도 들어가서, 물 속에라도 들어가서 세상에 널리 전하리 주의 사랑을.
아멘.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 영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광 받으소서. 아멘.